이 불룩한 사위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또 진선미 의원이 며느리를 봤는데 그 며느리의 아랫도리가 불룩한 그런 며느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지금 진선미 의원 및 여러 의원이 입법하는, 입법을 추진하고 있는 그 법은 바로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는 길을 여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시민 여러분, 어느 날 남편이 여러 명의 여자를 데리고 와서 야, 우리 같이 살자. 이제는 이렇게 같이 사는 게 가족이야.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니까. 그렇게 말하면은 국회의원의 임무가 뭡니까? 시민들의 삶, 국민들의 삶을 지켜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진선미라고 하는 사람이, 저는 국회의원이라고 부르고 싶지 않아요. 이 진선미가 만드는 법이 우리의 가정에 해체를 가져오는 그런 법을 만든다면은 이 사람은 국회의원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국민 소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시는 국회 근처도 못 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무시무시한 법을 이렇게 멀쩡하게 시민들이 열심히 잘 살고 한번 잘 살아보겠다고 노력하는 이 상가에 들어와서 이 상가에 일하는 이 시민들의 삶을 돌보진 않고 우선 경제가 망가뜨려지고 또 가정이 해체되는 이분들이, 이 상가에 있는 분들이 뭐하러 이렇게 새벽같이 나오고 밤늦게까지 일해서 땀 흘려 일하는 목적이 뭡니까? 가족을 잘 먹여 살리는 거 아닙니까? 자식들 공부 잘 시키고 한번 우리 시대처럼 이 아이들도 미래가 있는 그런 시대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상가에 와서 이 상가 꼭대기에 앉아서 이 상가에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내는 세금을 받아가지고 배불리 먹으면서 밑에 비서관들 쓰고 자동차도 굴리면서, 아니 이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의 가정을 해체시키고 망가뜨리는 법안 만드는 사람, 이 사람 제정신이에요? 절대 아닙니다. 이분들 그만두게 만들어야 됩니다. 당장 소환해야 되고 당장 멈추게 만들어야 됩니다. 진선미 의원 똑바로 들으시오. 당신들 교회가 당신들 그냥 둘 것 같아요? 절대 그냥 두지 않습니다. 경고합니다. 정신 차리세요. 이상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선미 의원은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과 평등법안 발의를 즉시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 최근 큰 논란이 되고 있는 이상미 의원의 평등법과 남인순 의원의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을 진선미 의원이 공동 발의한 것에 대하여 우리는 이를 심각하게 여기며 유감을 표명하는 바이다.
진선미 의원이 공동 발의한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과 평등법안은 국가와 국민의 삶을 파괴하고 건강한 가정을 해체하는 가정해체법이며 동성 간 성행위와 성별 변경 행위를 옹호 조장하며 건전한 사회를 크게 해치는 악법일 뿐만 아니라 또한 이에 동조하지 않는 다수의 선량한 국민을 범죄자로 만들어서 무거운 책임을 부과함으로써 국민들의 양심과 신앙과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무서운 독재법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선미 의원이 이 법안을 공동 발의한 것을 즉시 처리하고 공동 발의한 명단에서 빠질 것을 요구한다. 진선미 의원이 공동 발의한 가족관계 등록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살펴보면 가족의 정의를 아예 삭제하였다. 그래서 대리모로 출산한 자녀와 동거하는 게이 커플도 다양한 가족의 형태로 포함될 가능성을 내재하고 있다. 그리고 건강가정한 용어를 전부 삭제하였고 법적인 가족의 범주에 다양한 가족 형태를 포함시켰으며 누구든지 가족의 형태를 이유로 처벌받지 아니하며 라는 조항을 신설함으로써 건전한 상식을 가진 대다수의 국민들을 차별하는 범죄자로 몰아서 처벌하겠다는 반헌법적인 악법으로 강력히 규탄한다. 이 법안은 마치 다양한 가정을 지원하기 위한 법안인 것처럼 국민을 기만하면서 실제로는 가정의 개념을 없애버림으로써 오히려 가정을 해체하는 악법인 것이다. 진선미 의원이 공동 발의한 이상미 의원의 평등 법안은 동성애와 성전환을 포함하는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차별 사유에 포함시키고 이를 비판하는 자에게 자연배상을 부과하도록 명시하여 국민이 이를 비판할 수 없도록 하는 국민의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독재법인 것이다. 특히 진선미 의원은 명성교회 교인으로서 기독교의 신앙과 성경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이와 같은 악법을 발의한 것을 회개하고 이를 즉시 처리할 것을 요구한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한국교회 반동성애 교단연합 대표 한익상 목사 대도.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